안녕하세요. 영화 하얼빈 프로듀서 김진우입니다. 오늘 평일 저녁 이렇게 극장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감독님, 배우님 모시고 인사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감독 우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영화 하얼빈 선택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올해가 광복 80주년이라고 하는데 정부에서 광복 80주년을 기념으로 이달의 독립운동이라는 책자를 발간했는데 유감스럽게도 그 책자에서 우리 안중근 장군과 독립군들의 위대한 업적인 하얼빈 의거가 빠졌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윤봉길 의사, 이봉창 의사, 그리고 홍범도 장군의 빛나는 업적마저도 다 빠졌다고 하네요. 대신 친일파들의 행적이 올라갔다고 합니다. 의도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제 영화 여러분 보셨으니까는 꼭 우리 하얼빈 의거랑 우리 나라를 위해 헌신하시고 희생하신 우리 독립운동가들을 항상 기억해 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얼빈에서 대한의군 참모중장 안중근 역을 맡은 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저희 하얼빈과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영화 보셨으니 우리의 동지가 되셨습니다. 네, 이제 주변에 아직 저희 영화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 또 극장 와서 우리 하얼빈 접할 수 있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독님도 말씀하셨지만 영화를 보시는 동안만이라도 그리고 아직 여운이 남아있다면 우리나라를 위해서 그래도 헌신하시고 희생하신 분들에 대한 감사함을, 잊고 있었던 감사함을 잠시나마 생각하고 기억할 수 있는 시간이었길 바라봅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동욱입니다. 영화 보시니까 극장에서 보길 잘했다라는 생각 들지 않으시는가요? 네. 저희 영상과 음악은 꼭 극장에서 관람하는 게 가장 좋다는 생각 때문에 여쭤봤습니다. 만족하셨다니 다행이고요. 그런 만족감과 왜 극장에서 봐야 하는지를 주변에 좀 많이 말씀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평일이고 월요일임에도 이렇게 극장을 많이 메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또 한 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영화를 보시고 어떤 마음속에서 뜨거운 것이 올라왔다면 그게 정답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2025년은 저희들이 모두 다 행복하고 평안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상현 역할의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껏 제가 무대 인사할 때 현빈 씨 바로 옆에서 항상 인사드렸었는데 오늘은 우리 우뽕이를 위해서 이렇게 잠깐 옆으로 포지션을 좀 바꿨습니다. two shot 마음껏 찍으시라고요. 두 분 two shot 마음껏 많이 찍으시고 하트도 한번 해주세요. 네, 많이 많이 찍으시고요. 저희 작품의 하얼빈에 많이 감화되셨다면 지금 찍으시는 사진과 함께 그 마음 많이 좀 공유해 보셨으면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새해 연초이기도 합니다만 응원과 위로의 메시지가 필요한 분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또 가족 친지 여러분들 아직 못 보신 분들 많잖아요. 네, 친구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시면 아마 뜻깊은 시간, 의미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한 마음 담아서 기도드리고 싶습니다. 올해 제발 무탈하시고요, 여러분. 더 건강하시고 꼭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그렇게 기도할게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군. 예, 그렇게 됐습니다. 모리다 소역의 박훈입니다. 예, 이렇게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어려운 걸음 극장을 찾아주시고 또 그중에서도 저희 영화 하얼빈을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 예, 많이 춥습니다. 감독님 말씀 듣고 생각이 난 건데 저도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 기억해야 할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저도 비교적 역사 관련된 영화들을 많이 촬영했습니다. 한산, 노량, 서울의 봄, 이순신 장군 관련한 영화도 했었고 또 신군부의 쿠데타 관련한 영화도 했었습니다. 여러모로 많이 닮아있네요. 예, 역사가 계속 반복되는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그래서 드는 생각입니다. 기억하지 않으면 불행한 역사는 다시 반복됩니다. 안중근 장군과 그 독립군들의 그 시간을, 그다음에 그 의지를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기억을 많은 분들께 나눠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